안녕하세요, 게임아재입니다. 오늘은 오리와 눈 먼 숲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한지 좀 오래됐는데요. 음, 저번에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다가 다시 시작했어요. 안 하니까 생각나더라고요. 뭐 사실 좀 바빴던 일도 있었고요. 이제 물을 정화시켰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갈 수 있고요. 음, 안에 들어가면 호흡 게이지가 나오고, 호흡 게이지가 다 달게 되면요, 피가 줄어드니 주의해주세요. 음, 그럼 물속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맨 밑으로 내려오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keystone이 있어요. 얻어주시고요. 우측에 닫히는 돌이 있는데요. B 버튼을 누르면은 앞으로 빨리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가주세요. 스위치 기준 B 버튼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우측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저건 맵 스톤이 있어요. 음, 호흡이 좀 딸리겠네요. 피가 좀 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피가 다니까 조심해주세요. 아, 참고로 제일 싫어하는 몹이에요. 역시 죽었네요. 아무튼 잘 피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은 왼쪽에 keystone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다 세이브 포인트를 열었는데 괜히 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게임이 어려워지고 M이 좀 많이 딸려요. 음, 주의해 주시고 다시 왔던 길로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바로 밑에 왼쪽으로 가시면은 길이 하나 있어요. 또 호흡해 주시고 몹들 죽이면서 진행해 주세요.
가시 조심하시고요. 이 게임은 가시가 반 이상 해먹는 것 같아요. 잘 보이지도 않고 저희 가시인지 지형인지 구분 안 갈 때도 많아요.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막혀있는 부분을 차지 공격으로 뚫어주세요. 어, 위쪽에 있던 물이 내려오면서 위쪽은 육지로 변해요. 템도 드시고 다시 올라갈게요. 이렇게 갑옷 입으면요, 음, 지금 안 돼요. 맞아, 깜빡했다. 여길 먼저 오는 게 아니었어요. 첫 부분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keystone을 다 모아오시면은 첫 부분 우측으로 가시면은 문을 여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빌리티를 하나 얻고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물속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음, 저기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아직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패스를 해주시고요. 여기는 이번이 두 번째예요. 저번에 하다가 패드 집어던졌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그전보다는 좀 덜 헤맸어요. 몹이 공격하는 걸 배시로 넘어가 주시고요. 또 우측 위에 매달려 있으면은 총알이 날라와요. 그럼 또 위로 올라가 주세요. 음, 얘가 쏴야 되는데, 네. 아이고. 쓸데없이 세이브를 왜 했는지. 어차피 죽었다 다시 시작해도 될 건데.
저 중간에 덩쿨에 있는 빛나는 물질로 이동해 주시면 bash가 가능해요. 타고 계속 가주세요. 가시는 언제나 조심을 해주시고, 왼쪽 밑에 보시면은 어빌리티 트리가 있어요. 가까이 가주셔서 Y 버튼. 그럼 또다시 새로운 어빌리티가 생길 거예요. 음, 이번에는 옛날에 요시 아일랜드 해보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아니면 요즘 슈퍼마리오 시리즈도 있죠. 네, 이렇게 점프를 하시고 스틱을 아래로 눌러주시면은 찍는 거를 해요. 저런 바닥도 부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말뚝 같은 게 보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은 문이 열려요. 중간에 오시면은 이 좁은 지역에서 어, 저 돌진한 놈이 나오죠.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잘 보면 갑옷을 입고 있어요. 음, 주변에서 찍어주셔서 충격파를 맞으면은 갑옷이 벗겨지고 그때부터 공격이 들어가요. 그냥 공격은 안 통하니까 주의해주세요. 일단 찍기 후 공격. 음, 거기 아니야. 일단 이쪽에서는 아까 그 어빌리티를 얻는 것이 목적이었으니까요. 이제 볼 일은 끝났어요. 다시 왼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쭉 가주시면은 같은 몹이 하나 또 나오죠. 그럼 또 찍기로 갑옷을 벗기고 공격을 해주세요. 갑옷을 벗겨도 좀 귀찮은 놈이에요. 처리를 해주시고 맵 스톤 꼽아주세요. 그리고 밑에 뚫어주시고, 또 뭔가 위험해 보이죠? 세이브 한번 해야겠어요. 이전까지는 세이브를 자주 했는데 이제 슬슬 어려워지고 M이 딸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세이브를 좀 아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뚫어주시고 또 이 좁은 데서 난해한 적이 하나 나오죠. 음, 차근차근 갈게요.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미가 있고 거미를 타고 갈게요. 아이고 죽었네. 밑에는 아까 뚫어주신 곳이라서 떨어지면은 돌아오셔야 돼요. 얘 진짜 가시 배치가 너무 악랄해요. 음. 위험하니 세이브를 했고요. 총알을 타고 또 이동. 한 번 더 나오죠. 아, 몹들이 정말 깔끔한 애들이 없어요. 다 거지 같아. <clears throat> 오른쪽 위에 템 얻어주시고요. 음, 예전에 할 땐 여기를 갔었던 것 같은데 일단 목적지로 진행을 할게요. 어차피 이 게임은 좀 순서가 있는 것 같아서요. 헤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순간이동이 있으니까요. 이동해주세요. 그럼 일단 여기서 한번 자를게요. 어차피 헤매고 헤매고 헤매서 편집을 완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만.